나이 들수록 관계는 더 이상 심장이 뛰는 사람보다 내 생활을 방해하지 않는 사람을 찾게 됩니다. 우리는 알고 있죠. 젊었을 땐 사랑 하나로 충분했지만 이제는 사랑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중년 이후의 인연은 다릅니다. 살아온 시간이 길어진 만큼 각자의 삶의 방식도 굳어졌고 쉽게 바꿀 수 없는 습관도 사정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누군가를 다시 받아들인다는 건 기대보다 두려움이 먼저 밀려오곤 합니다. 이 나이에 누굴 또 믿고 내 생활의 틀을 바꾸고 새로운 가족과 부대끼며 살아야 할까? 생각만으로도 피곤해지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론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문득문득 찾아오는 저녁의 적막함이 가슴을 서늘하게 할 때도 있죠. 그래서 재혼을 고민하는 분들 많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늙어가면 좋겠다고, 이 손을 잡아줄 사람이 있으면 덜 외롭겠다고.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다시 시작한 결혼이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와 갈등을 가져오는 경우 결코 드물지 않습니다. 자식과의 관계가 어그러지고 돈 문제로 얽히고 생활 방식이 맞지 않아 또 싸우고 심지어 이럴 거면 혼자가 낫겠다는 말까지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요즘은 법적인 결혼 대신 동반자 관계를 선택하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서로 결혼은 하지 않지만 시간을 함께 보내고 일상을 나누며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관계. 이 관계엔 억지로 바꾸거나 희생해야 할 게 없습니다. 각자의 경제생활, 가족관계, 생활 루틴을 존중하면서 필요할 때 기댈 수 있고 혼자 있을 때도 불안하지 않은 그런 사람과의 연결. 이제는 혼인신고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내 삶의 리듬을 지켜주는 사람, 내 감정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을 잃지 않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재혼보다 지혜로운 관계, 노후에 진짜 좋은 인연이란 어떤 사람인지 함께 천천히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와 함께 할까 고민 중이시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결혼보다 소중한 인연, 그 시작을 지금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일 장. 외로움 해소보다 중요한 건 존중입니다. 나이 들면 어느 순간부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런 질문이 스치곤 합니다. 나는 지금 괜찮은가? 혼자 있어도 괜찮은가? 아니면 누군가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건 단지 외로움 때문인가? 사람은 누구나 외롭습니다. 그건 나이가 들어서만이 아니라 인생이 깊어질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젊었을 땐 일에 치이고 사람에 부대끼느라 내 안의 공허함을 돌아볼 여유조차 없었는데 이제는 문득문득 혼자 밥을 먹는 시간이 길어지고 말 한마디 없이 하루를 마감하는 날이 많아지면 누군가 옆에 있었으면 그 생각이 점점 커집니다. 그런데 그 외로움이 때로는 아주 위험한 선택을 부르기도 합니다. 진짜로 나와 잘 맞는 사람인지도 모르고 단지 있어줘서 고맙다는 이유만으로 서둘러 누군가와 관계를 맺게 되고 그 관계 속에서 오히려 더 깊은 피로와 외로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말은 듣지도 않고 자기 이야기만 해. 내 생활에 자꾸 간섭해. 나는 혼자 있는 게 오히려 더 편했나 봐. 이런 말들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처음엔 같이 있어서 좋았는데 시간이 갈수록 내가 사라지고 상대의 방식에만 맞춰 살게 되는 관계. 그건 분명히 외로움을 해소한 게 아니라 새로운 고립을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노후에 정말 필요한 인연은 내 옆에 누가 있느냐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어떤 존재로 대하느냐입니다. 존중. 이 단어 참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지키며 사는 건 쉽지 않습니다. 내 방식을 바꾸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사람. 내 말에 반박하지 않고 그럴 수도 있지 하고 고개를 끄덕여주는 사람. 내가 힘들어 보이면 묻지 않고 조용히 물 한 잔을 내밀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우리는 외로워도 결코 고립되지 않습니다. 관계는 언제나 기대와 실망 사이에서 움직입니다. 하지만 존중이 있는 관계는 실망이 오더라도 그걸 탓하거나 책임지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냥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지 하고 한 걸음 물러설 줄 아는 여유가 있습니다. 노후의 좋은 인연은요, 뜨겁게 사랑하는 관계가 아니라 나를 잃지 않게 해주는 관계입니다. 존재를 부정하지 않고 내 삶의 리듬을 지켜주는 사람. 그런 인연이야말로 진짜로 마음이 편해지는 동행입니다. 혼자보다 둘이 좋은 건 내가 혼자일 때보다 더 나다울 수 있기 때문이지 누군가에 맞춰 나를 버려야 해서가 아닙니다. 그러니 혹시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누군가를 만나고자 한다면 그 사람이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인지, 내 생활과 감정을 그대로 바라봐주는 사람인지 그걸 먼저 살펴보세요. 나이 들어 만들어야 할 인연은 상대를 통해 나를 다시 바꾸려는 관계가 아니라 내가 나다울 수 있는 관계, 그리고 상대도 자기답게 살 수 있도록 같이 조용히 걸어가는 관계여야 합니다. 외로움이 무섭다고 성급하게 손을 내밀지 마세요. 내 손을 잡을 사람은 결국 내가 소중하다는 걸 알아주는 사람이어야 하니까요. 이 장 생활 동반자 관계, 이게 더 편합니다.
사람들이 흔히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함께 늙어가려면 꼭 혼인신고부터 해야 한다는 생각. 법적인 부부가 되어야만 안정감이 생기고 의지가 된다고 말하죠. 하지만 요즘 중년 이후의 관계는 이전 세대와는 많이 다릅니다. 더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걸 함께하지 않아도 되고 굳이 서류로 얽히지 않아도 충분히 따뜻한 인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생활 동반자 관계입니다. 같이 살지만 결혼은 하지 않고 경제적으로는 독립적이며 필요한 부분만 함께하는 새로운 형태의 관계죠. 요즘 유럽이나 일본에서는 이런 관계가 이미 하나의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 독일에는 생활 동반자 계약을 맺는 중노년층이 꾸준히 늘고 있고, 일본은 혼자가 편하지만 외롭고 싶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서 파트너십 동거라는 문화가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조용히 이런 방식을 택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어요. 정식 혼인보다는 각자의 집을 유지하거나 일 인 공간을 나란히 마련한 채 시간만 함께 보내는 동반자 관계. 낮엔 같이 밥 먹고 산책도 같이 하고 밤엔 각자의 공간에서 쉬는 방식이죠. 왜 이렇게 사는 게 편하냐고요? 그건 아주 단순합니다. 내 걸 잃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내 재산, 내 자녀, 내 생활 패턴까지 상대의 것과 엮이게 됩니다. 이건 생각보다 훨씬 많은 에너지를 요구하죠. 특히 중년 이후에는 내 삶의 방식이 이미 굳어져 있기에 그걸 다시 누군가에게 맞춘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큰 스트레스가 됩니다. 반면 생활 동반자 관계는 내 시간은 내 방식대로 지키고 필요한 순간에만 서로 기대는 겁니다. 그래서 가볍고 그래서 오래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법적 책임이 없다는 점에서 자식들과의 갈등이나 상속 문제에서도 훨씬 자유롭습니다. 아버지, 왜 갑자기 결혼을 하셨어요? 우리한테 상의도 없이 그 사람한테 뭘 넘긴 거예요? 이런 이야기들. 황혼 재혼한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 정말 흔하게 터지는 갈등입니다. 하지만 생활 동반자 관계에서는 이런 오해가 생기지 않습니다. 각자의 재산은 그대로 유지되고 각자의 가족과도 거리감을 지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어떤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하고는 계약은 없지만 마음으론 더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법적인 끈보다 더 중요한 건 서로의 방식과 거리를 존중하는 비법적인 신뢰입니다.
지금 누군가와 관계를 맺고 싶지만 다시 법적으로 얽히는 게 부담스러우시다면 생활 동반자라는 방식도 충분히 따뜻하고 지혜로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내 공간은 내 것으로, 내 감정은 내 방식으로, 그러면서도 누군가와 함께하는 삶. 그건 단순한 동거가 아니라 노후의 가장 이상적인 관계의 형식일지도 모릅니다. 삼 장. 자식 문제, 상속 문제, 복잡하게 얽히지 않는 관계. 나이 들어 누군가를 다시 만나려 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고민은 내 자식들이 뭐라고 할까입니다. 결혼이라니 지금 와서 무슨, 상대방이 우리 집 재산을 노리는 거 아니야? 엄마, 그냥 혼자가 편해. 왜 굳이 그런 선택을 하세요? 안타깝지만 현실입니다. 황혼 재혼을 결정한 순간 사랑과 감정의 문제였던 일이 갑자기 돈과 상속의 문제로 바뀌어 버립니다. 특히 한쪽이 집을 가지고 있거나 노후 자산이 좀 있는 경우엔 자식들의 반발은 더 거세집니다. 그 사람과 결혼을 하면 그 재산이 다 그쪽으로 넘어가는 거 아니냐며 불안해하고 경계하고 때론 서운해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갈등은 혼인신고 한 장에서 시작됩니다. 이해합니다. 자식도 소중하고 내 인생도 소중한데 그 둘이 자꾸 부딪히는 현실, 그걸 해결할 방법은 없을까 고민하게 되죠. 바로 여기서 생활 동반자 관계가 진짜 지혜로운 선택이 됩니다. 혼인은 하지 않되 서로의 삶에 일정한 선을 두고 정서적 교류와 동행만을 나누는 관계. 이 방식은 자식과의 갈등을 최소화하고 상대와의 인연도 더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는 자식에게 늘 말합니다. 나는 내 인생을 살 거야. 하지만 막상 그런 선택을 하려 하면 자식 눈치 보느라 망설이고 주저하게 되죠. 그럴 땐 생각해보세요. 나의 행복과 자식의 걱정을 모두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답은 책임을 지우지 않는 인연입니다. 생활 동반자 관계는 법적 책임이 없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에게 상속이 가지도 않고 갑작스러운 의료 결정이나 법적인 보호 의무도 발생하지 않죠. 한마디로 말하면 서로에게 기대되지만 얽히지 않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건 자식들에게도 나는 새로운 인연을 맺었지만 내 인생에 부담은 주지 않겠다는 가장 명확하고 단단한 메시지가 됩니다. 노후의 관계에서 가장 지켜야 할 건 평화입니다. 감정은 따뜻해야 하고 현실은 분명해야 합니다. 그 둘이 함께 갈 수 있는 방법. 그게 바로 재혼이 아닌 지혜로운 동반자 관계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그러니 부모도 자식의 삶을 위해 자기 행복을 포기해선 안 됩니다. 단지 갈등을 피하는 현명한 방법을 조금 더 고민하고 선택하면 되는 거죠. 사장. 사랑 없는 동거 혹은 감정 있는 동반자. 같이 산다고 그게 진짜 함께 사는 걸까요? 누군가와 한 공간에서 밥을 먹고 티비를 보고 잠을 잔다고 해서 그게 곧 따뜻한 관계를 의미하진 않습니다. 요즘 의외로 많습니다. 서로 말도 거의 안 하고 감정의 교류도 없이 그저 동거인처럼 살아가는 부부나 재혼 관계. 처음엔 외로움을 피하고 싶어서 시작했는데 오히려 더 깊은 고립감에 시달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럴 거면 차라리 혼자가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지죠. 그런데 또 반대로 서로 법적 관계도 아니고 같이 살지도 않지만 마음은 따뜻하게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감정 있는 동반자 관계입니다. 어떤 부부는 매일 같은 공간에 있어도 서로를 이해하려 들지 않고 말을 섞지도 않고 상대의 기분에는 관심도 없습니다. 반면 어떤 동반자는 한 주에 두세 번만 만나도 그 시간 동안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하루를 듣고 서로의 존재를 소중하게 느낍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감정이 있느냐 없느냐? 바로 그 지점입니다. 감정 없는 동거는 의무만 남습니다. 집안일, 식사, 병원, 장보기, 생활을 위한 역할 분담만 있고 마음은 점점 말라가죠. 하지만 감정 있는 동반자는 삶의 결을 나눕니다. 같이 산책하고 같이 음악을 듣고 때로는 그냥 말없이 앉아있는 그 시간조차 서로에게 휴식이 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하고는 이십 년 전에 사귀었던 인연인데 지금은 그냥 마음이 편한 친구예요. 연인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닮은 사람. 사랑이 아니라 이해로 연결된 인연. 그게 중년 이후에는 훨씬 오래가고 훨씬 깊습니다. 다정하게 팔짱을 끼지 않아도, 기념일에 꽃을 주고받지 않아도 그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이 내 삶을 더 나답게 만들어준다면 그건 이미 가장 이상적인 관계 아닐까요? 서로에게 의무를 지우지 않되 외롭지 않은 사람, 힘들 때 말없이 옆에 앉아줄 수 있는 사람, 상대의 삶을 조종하지 않지만 필요할 땐 조용히 손을 내밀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굳이 결혼이라는 이름 없이도 따뜻한 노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랑 없는 동거보다는 감정 있는 동반자. 이제 우리는 그런 인연을 찾아야 할 시기에 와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오 장. 이런 사람이 진짜 좋은 인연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누굴 만나야 할지보다 어떤 사람과 함께 있어야 덜 지치고 더 편안한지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알고 있죠. 관계는 설렘보다 지속 가능성이 중요하다는 걸요. 지금 웃게 하는 사람보다 앞으로도 눈물 없이 함께 걸을 수 있는 사람. 그게 노후의 진짜 좋은 인연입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그런 사람일까요? 어떤 인연이 나이 들어 내 삶을 지켜주는 사람일까요? 첫째, 내 일상과 생활 리듬을 존중해주는 사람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식사하는 방식, 저녁을 보내는 습관까지. 그 모든 게 오래된 나의 삶인데 그걸 바꾸라 하지 않고 당신은 그렇게 사는군요라고 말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곁에 있으면 나는 존중받는 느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둘째, 내 감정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입니다. 내 말에 정답을 찾으려는 사람이 아니라 그저 내 감정을 같이 느껴주는 사람. 그럴 수도 있겠다. 나라도 속상했겠다. 이 한마디에 삶이 다독여질 때가 있습니다. 셋째, 미래 계획을 함께 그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크게 거창한 게 아니어도 좋아요. 봄이 오면 같이 꽃구경 가자. 가을에는 근처 절에 단풍 보러 가자. 여름엔 찬 국수 한 그릇 같이 먹자. 이렇게 계절 속에 내가 있고 그 옆에 그 사람이 함께 있는 그림을 떠올릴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함께 미래를 그릴 수 있는 인연입니다. 넷째, 책임을 강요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왜 안 해줘? 나를 위해 이 정도는 해야지. 이런 말로 서로를 조이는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좋은 인연은 해줘서 고마워라고 말할 줄 아는 사람이 만들어갑니다. 부담이 아니라 고마움이 쌓이는 관계. 그게 오래가는 비결입니다. 다섯째, 헤어져도 후회 없는 사람입니다. 이 말은 조금 슬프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 굉장히 단단한 기준입니다. 언제든 나의 인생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자유를 열어두고 서로의 삶을 얽어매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과의 인연은 지금 이 순간도 헤어진 뒤에도 후회 없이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조건보다는 느낌, 형식보다는 온도, 법적인 관계보다 정서적인 거리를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내가 나로서 살아가면서 곁에 있으면 웃게 되는 사람, 같이 있어도 지치지 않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느낌을 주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것. 그게 바로 노후의 진짜 인연입니다. 살아보니 그렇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가장 소중한 건 형태가 아니라 방식이더군요. 결혼이라는 두 글자가 때로는 안정감을 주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 단어가 족쇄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어느 날 문득 혼자서 마시는 아침 커피 한 잔이 누구와 함께한 어색한 식사보다 훨씬 더 따뜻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 곁에 있어서 외롭지 않은 게 아닙니다. 내가 온전히 나일 수 있을 때 비로소 그 옆에 있는 인연이 따뜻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지금 곁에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어떤 존재인가요? 편안한 사람인가요? 아니면 눈치 보게 만드는 사람인가요? 우리가 늙어가며 바라는 인연은 같이 여행을 다니고 맛있는 걸 나누고 기념일을 챙겨주는 그런 관계도 좋지만 결국엔 힘들 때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사람, 내 감정이 지나간 자리를 조용히 어루만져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닐까요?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내가 더 나다워지고 내 일상이 흐트러지지 않으며 나의 자유가 지켜진다면 그 관계는 결혼이라는 이름이 아니어도 충분히 진짜입니다. 노후는 말 그대로 인생의 후반전입니다. 이 시기는 누군가의 부모, 배우자, 책임자라는 역할보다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시기입니다. 그런 삶의 길에 굳이 법적 구속이나 가족 간 갈등을 끌어들이지 않고도 따뜻하게 함께할 수 있는 인연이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운 노년의 방식 아닐까요? 우린 어쩌면 사랑보다 평화를 선택해야 할 때가 왔는지도 모릅니다. 뜨거운 열정보다는 잔잔하지만 깊은 이해와 존중. 그게 지금 우리에게 더 필요한 감정입니다. 생활 동반자 혹은 감정적 동반자라는 이름은 아직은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 시대의 중년과 노년에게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가장 마음을 지키는 선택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관계의 시작점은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스스로를 아끼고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어떤 인연도 나를 무너뜨리게 두지 않겠다는 단단한 태도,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관계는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만 만들어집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의 인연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와 함께할 것인가 보다 어떤 방식으로 함께할 것인가를 이제는 먼저 떠올려 보세요. 노후의 진짜 인연은 사랑을 고백하는 사람이 아니라 삶을 함께 존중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이 그런 사람인지 돌아보세요. 그리고 앞으로 만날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과는 내 삶의 방식이 더 단단해지는 따뜻한 동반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